J미래설계연구소 대표이며 앙코르브라보노 협동조합 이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봉준입니다. 신중년을 대상으로 인생 이막의 삶이 균형과 조화를 이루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일과 활동을 할 수 있는 진로 설계 전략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서울시에서 삼십사 년 근무 이후 제이 인생을 위하여 미래설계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에서 코디네이터 전문위원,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에서 컨설턴트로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길이라는 책을 출간하였습니다. 자신의 단점도 보듬어 안고 타인의 다름도 이해하며 사회적 가치에 대하여 깊게 통찰하는 삶, 이것이 바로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길입니다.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주인으로서 봄바람의 역할을 다한다면 나 자신의 삶도 풍요로워지며 이 사회도 봄꽃이 활짝 피게 될 것입니다.